어, 장강일 되겠는데? 이게 계속 올라오니까 뭔가 되게 막 될 것 같은 기분이 막 들었는데 결국 안 되긴 했는데 그게 <laughs> 음.
맨 처음 형이 우리 형 내 동생을 그, 그 모모 씨랑 모모 어, 어 갖고 있는 돈을 다 줬어요.
지났다 또 프로토 버전이 있었지. <laughs> 음.
일 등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 달라고.
일 등 만들어준 만큼 더 주진 않았어.
<laughs> 그 정도는 아니야.
양심 없는 소리야. 이제 장가 가기 한 달 남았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봐.
아니 근데
<laughs> 자, 우리 집에 왜 왔니? 하나, 둘, 셋.
둘, 셋.
우리 집에 왜 왔니?
우리 왜, 왜 하니?
아, 왜 왔니?
<laughs>
<laughs>
우리 형 내 동생 특집입니다. <laughs> 그 우리 형 내 동생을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광주에서 믿음의 짐 운영하고 있는 장강일입니다.
자, 백수 십일 차 내 동생에서 내 동생을 맡고 있는 이상경입니다. <laughs>
아, 내가 항상 물어보거든, 필모를.
운동을 시작한 거는 저 군대에서부터?
아, 그때부터 잘못됐구나.
네, 그, 그때부터 시작을 했다가 학교 다니면서 시합을 나갔는데 그게 재밌어서 바디빌딩에 더 빠져들게 됐고, 처음 시합 나간 게 십이 년도인가?
음. 그게 몇 년도야? 이십삼. 음.
삼까지 나갔지.
대회를.
와, 많이 나갔네. 십이 년인 거야?
쉬지 않았어?
진짜 그때까지 계속 나갔어.
근데 쉰 건 아닌데
응.
어.
광주 내려갔을 때, 아, 아 들어봐, 들어봐.
아니요, 봐봐, 이십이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둘아 남 말 좀 좀 할 때.
네. 네. 왜, 왜?
어어어어어어어 꼰대 꼰대. <laughs>
대회 시즌을 맨날 유지하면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했잖아.
아.
광주 갔을 때 올리지 못했어.
한 번 확 떨어졌죠.
확 떨어졌지. 그래서 우리 기준에서는 쉬었다고 생각이 들 수가 있지.
클래식 피지크 선수로 좀 많은 활동을 했는데 음. 그렇게 큰 성적은 없습니다. 어, 그러죠. 아, 아, 나바 일 등.
어, 나바, 나바, 나바 클, 클모 프로잖아,
어,
나바 일 등, 나바 일 등.
그지?
음, 나바 일 등, 나바 클래식 모델 일 등.
어. 자꾸 이렇게 깝치는 애들이 한 명씩 있는데 나바 일 등 하고 오라고. <laughs>
내 생각에 강일이의 필모에서 최고의 성적은 이천이십 년도 김준호 클래식에서 <clears throat> 프로전 오버롤까지 올라가서 그, 당, 그 당시 류동호 프로가 일 등을 하고 강일이가 이 위를 해서 프로를 못 땄는데 일 점 사로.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음. 난 내가 봤을 때 최고의 필모. 나바, 뭐 나바를 제가 뭐 하는 게 아니라 뭐 나바를 저 높게 평가하지만 저는 IFBB 소속이 돼 있으니까 같은 소속으로서 최고 성적을 그거를 나는 생각을 해.
그렇죠. 그때가 제일 클, 클래식 피지크 선수를 하면서 제일 좋은 성적.
어. 난 강일이가 이렇게 유명해졌나 싶은 게 그때 처음이었어. 어, 장강일 선수 막 이거 장강일 이름이 계속 올라오는 거야. 진짜 넌, 너는 모르잖아.
야, 모르죠. 그걸 아예 몰라.
우리는 계속 보는데 어, 장강일 되겠는데? 어, 장강일 되겠는데?
아, 그래요?
이게 계속 올라오니까 뭔가 되게 막 될 것 같은 기분이 막 들었는데 결국 안 되긴 했는데 그게 <laughs> 일본, 필리핀, 또 어디 갔다냐?
해외는 그 두 개밖에 없을 거예요.
음. 호주도 갔었어. 워- 워킹홀리데이로.
어, 오케이. <laughs> 이거 다 나가는 거 맞아?
<laughs> 아니, 다, 다 자르지.
이런 것까지 얘기할 필요 있나? <laughs> 이런 것까지 해서.
아, 그럼 네 유튜브 찍어 니가. 나 내 유튜브 나와서 뭐 어디 힘드네 뭐 진행하기. 이젠 상경이의 필모.
나는 준호 형을 처음 만난 게 이천십오 년도 대회를 나가려고 인스타 서치를 하기 시작했지.
음. 그치.
그리고 주변에 이제 물어봤는데 제일 이용할 만한 사람이 이제 준호 형이라는 얘기를 듣고 또 정이 약하다는 소리를 듣고 또 찾아가서 십오 년도 하반 마지막에 내가 준호 형을 찾아가서 이제 준비를 하고 십육 년도 상반기를 나가서 이제 첫 대회에서 이 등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대회에서 이제 그랑프리 하고, 그리고 머슬매니아를 두 번인가 더 나갔다가 그리고 나바를 뛰었지.
음. 음. 맞아. 상반기. 음.
나바에서는 저는 일 등을 못했어요. 이 등 하고 그때 일 등이 이제 주성이,
음.
어, 아,
음, 김주성, 김주성 선수.
주성이가 그때 했구나.
음,
맞아.
좋아, 좋아.
주성이 그때, 그때, 주성이 그때 친해진 거지?
음, 맞아 그때.
맞아, 맞아.
시구섬 이제 physique 한다고 깝치다가 이제 헬스장이랑 physique를 같이 준비해서 말아먹고 아니다 싶어가지고 이제 안 했지.
아니, 이것도 약간 애도 필모에서 빠진 게 되게 많은데, 일단 운동을 처음에 쉬게 된 계기가 퍼스트 웨어를 하면서 자기는 몸을 키우지 않겠다.
음. 맞아 맞아.
나는 옷발을 받-, 받는 몸을 뭐 하고, 하고 싶다 해서 운동을 쉰 거야. 그리고 이 년 뒤에 정확히 약속 후회했지. 아, 형 그냥 운동할 걸 그랬다고. <laughs> 그리고 이제 헬스장 준비하면서 이제 자기도 이제 운동 다시 시작해가지고 뭔가를 보여주고 싶으니까 시작을 했는데 그때 상황이 너무 힘들 때야. 헬스장도 대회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계속 하는데 대회도 나가야 되고, 그리고 그때 또 중간에 강일이 결혼식도 껴있었고.
그, 그게 그렇게 또.
아니, 그게 아니, 아니지만 행사가 되게 많았다는 거지. 이벤트가 많으면 대중이 힘들잖아. 제가 다 첨부해 드릴 거예요. 베스트 몸을. 몸 좋아요, 둘 다. 좋았어요.
옛날에 좋았었지.
네, 좋았어요. 네. 우리 형 내 동생은 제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 얘네 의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맨 처음 형이 우리 형 내 동생을 우리랑 한 게 아니고 그, 그 모모 씨랑 모모 어, 동생이 있었지.
음, 음. 그치, 나, 나, 어. 있었지. 프로토 버전이 있었지.
<laughs> 어, 당황했다 형?
<laughs> 당황하지 않았어.
<laughs>
그 우리 형 내 동생을 할 때 창피한 적이 있었어?
음. 솔,
아니, 난,
어, 좀 얘기해야지.
솔직하게 얘기해서 나는 남자끼리 막 약간 애정 표현을 하거나 껴안는다거나 막 아, 내 동생이 이런 얘기를 태어나서 그 전까지는 한 적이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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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 막 어, 막 내 동생 내 동생 막 이러니까. 근데 이게 진심이 느껴지니까 어느 순간부터 내 동생 내 동생 안 하면 약간 서운한 느낌?
음, 음. 아, 맞아. 서운해, 서운했어.
오,
맞아, 맞아. 서운했었어. 일단 너는 창피한 적이 없었어?
나는, 근데 상경이랑 똑같았어.
음, 음, 오,
그러니까 처음에는, 씨, 왜 이래?
음,
어, 아니, 막, 안고 막 뽀뽀하고 이러니까.
음, 음,
그래갖고 약간 이러고, 이거, 이거지.
맞아 맞아.
어.
이거지.
<laughs>
뒤로, 뒤로 돌아서. 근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 남자가 남자한테.
그치.
약간 얘네들이 요새 말로 하면 테토남들이야. 둘 다 약간 남자다운 스타일이 성-, 성격이고, 최근에 이제 딱 많은 사건들이 있으면서 인스타를 탁 내려다봤어.
음.
싹 다 이제 싹 보는데, 아, 씨발 왜 이랬지? <laughs> 이러고.
바로 내가 보고도 그래서 점 세 개 누르고 보고 왔다.
형, 형 본인이 본인을 어.
<laughs> 되게 신기했던 거는 그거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반감을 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다는 거지. 내, 내 모습이 비호감이었던 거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우리 형 내 동생에 내가 좀 정의를 좀 내리고 끝, 넘어가자면은 나를 아는 사람들, 실제로 날 본 사람들이나 날 겪어본 사람들은 알아. 내가 얘네들을 얼마나 생각하고 그게, 그게 표현이 좀, 민, 좀 낯, 낯간지럽고 그래서 그렇지만 약간 나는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내 사람들한테는 애랑 나랑 첫 만남이 있고 애랑 첫 만남이 있을 거 아니야. 애는 일로서 만난 거야. 내가 애를 반대했어. 애가 면접을 보러 온 거야. 근데 딱 봤는데 아씨 잘생겼는데? 그래서 <laughs> 내가, 내가 반대를 했어.
맞아, 형 잘생긴 애를 좋아해.
아, 잘생겼잖아. 근데 그때는
아.
한껏 때리고 어.
아, 뭐가 합니까 지금?
<laughs> 반대를 했는데 딴 형이랑 그 같이 일하는 동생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음.
그 애 동생이 광주 사람인 거야. 애도 이제 머슬매니아 대회 뛰었고 그때 벌써 몇 등 했어 머슬매니아?
네, 바디빌딩으로 사 등 했어요.
사 등 했잖아.
네, 이천 년도에.
그러니까 뛰고 나는 스포츠 모델 막 이제 그때 처음으로 머슬매니아 이 등 했을 때 이천십사 년도야. 날 보는 게 참 뭐, 뭐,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속으로 이 생각을 했대. 이준호? <laughs> 저게 뭔데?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야.
이거 내 생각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해야지.
어.
성욱이 형.
응.
그때 당시 최성욱은 진짜 머슬매니아 스포츠 모델에서 정말 멋있는 형.
그치. 최고였지. 응.
그 형이 뭐 예를 들어서 파마머리를 했어.
응.
그러면 그 다음 머슬매니아에 열 명이 나온다. 그러면 다섯 명이 파마머리를 할 정도로.
세 명으로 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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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알았어. 오버했네. 세 명이. 아무튼 그런, 그런 형이었잖아요.
음.
그리고 준호 형. 해볼만한데? <laughs> 아, 저 형 정도는 내가 해볼만하겠다. 아, 저, 저긴 내가 치고 들어갈 수 있다.
음. 애는 약간 계산하고 왔어 나한테. <laughs> 애를 처음 만난 거는 내가 좀 이름값이 유명했을 때 이천십
맞아.
그때 형이 physique로 이제 상 넘어가는 그런 시기였을 거예요.
넘어가서 이젠 피트니스 클래식에서 일 등을 하고 그리고 바로 어, 바로 왔지.
그리고 바, 그러고 조금 있다가 내가 바로 왔지.
음.
왔는데 <laughs> 그것도 웃긴 게 혼자 온 게 아니야. 어, 어, 왔는데
친구랑.
네 친구 그냥.
응.
머슬마니아 부분 중에 피트니스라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로 세계대회를 나갔다 온 애인가 봐.
오.
얘는 약간 하얘가지고 진짜 더 하였거든? 하얘가지고 잘생긴 애가 다 얌전히 있고 오빠 애가 이렇게 약간 자세가 있어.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 그래 얼마예요? 아 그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 새끼 나한테 배우러 온 새끼가 아니야. 애가 배우러 온 놈이야.
왜냐하면 이제 형의 이미지가 약간 좀 노는 이미지였어. 가서 나 호구 안 당하게 네가 좀
<laughs>
야, 노는 이미지 사기친 이미지는 아니잖아.
얘가 아, 머매를 쪄봤으니까. <laughs>
<laughs> 하기로 했어. 한개 하기로 해서 나는 약간 잘생긴 사람을 또 좋아해. 내가 우리 피디 잘생겼잖아.
상당히 잘생겼어.
우리 피디 잘생겼잖아. 어?
그래서 제가 센터에 있는 거잖아요.
나는 하, 진짜 정말 말 걸어서 미안한데 나 이 얘기하고 하고 싶은데 아직도 잊혀지지, 잊혀지지 않는 한 마디가 뭐냐면은 네가 네 입으로 음, 자기가 누구 닮았다는 말을 듣고 왔대.
누가 한 말인데? 내가? 내가 내 입으로 말을 했다고? 아. <laughs>
공유.
심형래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생긴 거 알아. 근데 다이어트 했을 때 지금 말라서 잘생겼는데 한 여기서 오 킬로그램 올라가잖아? 그러면 코가 여섯 배가 돼. 심하게, 심하게 닮은 상태에서 공유라고 얘기하니까 그게 아, 계속 빡치는 거야. 비친 사진 지금 올라갑니다. 잘 보시면은 참 박혜진으로 봐요, 사람들. 박혜진 거의.
맞아.
박혜진으로 보고 박혜진, 김현중 이런 식으로 본단 말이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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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시간이 쭉 흐르잖아? 결국 기태영입니다.
유진
아유, 기태
<laughs>
남편.
근데
미진 남편.
<laughs> 거기서 좀 더, 좀 더 가면 장우혁에서 유재석까지도
어. 이제
유재석?
나와봤어. <laughs>
뭐 유재석은 아니고.
욕, 욕 먹겠다. 어, 욕 먹겠다. 이거
근데 이런 게 욕 먹는 거라고.
아, 그래?
그래.
잘생긴 애들이 자기를 너무 겸손하면은 욕 먹어. 그래서, 그래서 그 친구 얘기 내가, 내가, 내가 하잖아. 그래서 애는 무조건 뽑고 싶은데 그 새끼 때문에 안 뽑고 싶은 거야. 애를. 근데 함께하게 됐지. 애가 돈이 없어가지고 계란 늘 아껴 먹고 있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생 음.
진짜로, 진짜로 돈이 없었어. 형한테 가자마자 갖고 있는 돈을 다 줬어, 형한테.
음.
아, 진짜로?
<laughs> 그러고서 내가 형한테 그랬잖아. 일 등 만들어 달라고.
음.
돈 다 줄 테니까 일 등 만들어 달라고.
근데 그 일단 만들어준 만큼 돈 주진 않았어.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양심 없는 소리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야, 야, 요새 한 달 수업비야. <laughs> 회비를 삼 개월 받고 안 받았을 거야.
아, 진짜로?
어, 안 받았을 거야.
지금 줘.
아니야. 어?
지금 좀 줘. 받을 의향 있잖아요.
나 열심히 일했잖아.
야, 당연히 있지.
<laughs>
오케이. 그거.
아, 준다는 거 당연히 받는데. 갑자기 눈을 피하잖아. 갑자기 화면 뒤로 숨었잖아. <laughs> 그리고 상경이를 보고 처음 느꼈던 건 지금은 진짜 많이 변했는데 나는 진짜 놀랐던 게 잠을 열두 시간 이상 자는 게 가능하다는 걸 알려준 사람이야. 일어나서 전화하면은 연락이 안 돼. 하루 종일.
이제 와서 좀 솔직하게 내 얘기를 할 수 있어.
음.
음. 여태까지도 한 번도 얘기를 안 했는데.
어, 뭐지?
피한 거야?
<laughs> 잠이 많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난 남자랑 카톡을 다섯 개 이상 거의 안 해.
아니, 딴, 딴짓거리 하고 다녔구나. 어. 음.
준호 형은 진짜 관심이 있거나 내 사람들이면 카톡을 계속 하는 걸 예전에 그 당시엔 좋아했었어.
이젠 안 해.
그러다 보니까 카톡이 계속 오는 거야. 관심이 계속 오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나도 이제 좀 부담스러우니까 <laughs> 이제서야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데, 개새끼는 아니지.
아니, 내 전화를 안 받았어. 개, 개새끼네.
그때 당시에 뭐 프라이버시는 있잖아, 개인적인.
나한테 엄청 서운하다고 그러는 게 상경이가 내가 사진을 못 찍는 걸 되게 싫어해.
아, 욕 많이 먹었지.
어, 진짜 싫어해. 왜냐면 내가 난 잘 찍어주거든. 내가 안 찍어주고 나만 찍어달라면 개새끼지. 난 진짜 열심히 찍어줘.
맞아, 잘 찍어줘.
잘 찍어주고 찍어달라고 하는데 너무 진짜 말이 안 되게 찍으니까.
진짜.
그냥 아, 애가 더 많이 먹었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욕 제일 많이 먹었을걸? 아, 그래?
어, 같이 운동했으니까.
나는 같이, 같이 있었잖아, 맨날.
아,
<laughs>
<laughs> 맨날 같이 있었잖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사진 찍어달라 했는데 내가 산 많아서 뭐, 뭐라 했나 봐. 그러더니 음, 음,
공항에서 연착이 됐는데 연착 내, 그 시간 내내 사진 찍고 혼나고 사진 찍고 혼나고 <laughs> 속으로 씨발 씨발 존나 외쳤어.
음, 음.
아니, 근데 잘 찍는 건 진짜 인정.
<laughs> 맞아 맞아.
똑같이 씨발 씨발 했어 속으로.
어.
왜 못 찍어 씨발 하고 나는 안, 안 나와서 씨발 씨발 한 마디 끝날 수 있는 거 안 나오는 거 열받고. 너 빡친 거 들어야지 너.
아, 근데 빡친 게 너무 많아서 형, 나는 형한테.
어, 나도 진짜 많아서 추리고 싫어서 그거
그래?
어.
하나 얘기한 거거든.
아, 제일 서운했던 거는 맨 처음에 퍼스트 이어 할 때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한국을 놀러 들어왔어. 근데 형이 또 당시에 힘든 일이 있어서 형이랑 술을 엄청 먹고 놀러 다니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퍼스트 이어에 이제 집중을 해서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단계다. 빵 치고 올라가자 막 이러는데 맨날 술 먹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형 이제 그만 놀아라. 우리 언제까지 놀 수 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형은 그 다음부터는 나 몰래 놀기 시작하더라고.
힘든 일도 있었지만 어, 내 인생 끝날 수 있겠구나 생각할 때라서 그때 아니면은 나는 못 논다 생각했었어. 많은 게 겹쳐 있었어. 근데 내가 상경한테 얘기, 얘기를 했었거든. 상경이가 그 당시엔 딱 이렇게 얘기했어. 형 정신 차리고 해야 돼. 딱 일 년 지났거든. 와서 뭐랬는지 알아? 아, 형 같이 놀걸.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일 년 아니야. 조금 더. 이 년? 이 년?
이 년, 이 년 지나고 와서.
음. 준호 형 돈으로 솔직히 많이 놀았단 말이야. 형이 뭐 쏘고 쏘고 이래서 준호 형 돈으로 많이 놀았어.
맞아.
그러니까 나도 이제 형 돈 나가는 게 보이니까 그만 놀아. 정신 차려야 돼. 이러고선 어느 순간 나한테 얘기를 안 하고 노는 거야. 어, <laughs> 어 나한테 이제 얘기를 안 하고 노는 거야.
아, 지가 연락하지 말라 했어 나한테. 지가 나한테 형 연락하지 말고 나 안 놀 거니까 했어 안 했어?
어? 얘기했지. 뭐 그건 홧김에 얘기한 거야.
어.
근데 진짜 연락을 안 하고선 둘이 노는 거야. 내가 형을 배려해서 놀지 말자고 이제 너무 많이 쓰니까 동생으로서 그렇게
어. 응. 그치.
알지.
쓰면 거덜나니까 나중에 또 써야 되는데
준호 형 덕에
아, 나중에 또 너, 나,
어, 퍼스트 이어 키워놓고 이제 같이 써야 되는데 자꾸 쓰니까.
아.
그때가 처음으로 형한테 서운했을 때.
아, 그때가. 나 약간 여자 같은 성격이 있어. 뭐냐면은, 나 화났어! 왜? 그러면, 아니야, 됐어. 그러고. 그러면 내가 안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뭔가 서운해.
왜 안 물어보지?
왜 안 물어보지? 이런 게 있어.
<laughs>
관심이 있지만, 내가 두 번까지? 이런 게 있어서, 그러니까 이것도 잘 맞는 거야, 둘이.
난 뭐 딱히.
아니 너는 그런 스타일이야. 형 화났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화났었어? 아, 그것도, 그것도 내가 화 이빠이 난 상태에서 상경이 딱 보고, 그날 저녁에 전화 와서, 아까 기분 안 좋았지?
뭔, 뭔 일 있었어?
그래. 그러면은, 한 일주일 뒤에 연락 와서, 형, 그때 화났었다면서요? 딱 그런 스타일. 그리고 깨, 깨달았는데 오래 걸렸어. 나랑 얘랑 내 동생이고, 내 동생이고, 내 동생이지. 이 전부가 다 내 동생들이 되진 않더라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가, 이렇게가.
어, 겪어보니까.
쪼도
그치, 그치.
음.
막 어, 우리 형 내 동생, 강일이도 우리 형 내 동생, 막 다 같이 에브리바디 내 동생, 뭐 우리 형 이걸 원한 건데, 음 그랬으면 좀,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게, 그, 그게
했으면.
어,
당연한 줄 알았어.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아예 다 관념이 다른 거야. 나도 보면은 그게 없는 거야. 배려가 없던 거야, 당시에. 얘네가 봤을 때에서는 어, 저 형 왜 저러지 그랬을 것 같기도 해.
형이 갑자기 내 동생을 만들어 와.
어.
그럼 나도 내 동생이 돼버리니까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 동생이야.
응. 그니까.
<laughs> 뭐지?
난 이 와중에도 그랬나?
어.
<laughs>
야, 이 새끼야. 준호 형은 항상 자기가 누가 만, 누굴 만나면 날 인사시켜줘.
맞아, 맞아.
어, 인사시켜줘가지고 같은 인맥으로 만들고 싶고 이러니까 소개를 시켜주는데 나는 이제 준호 형을 보고 온 사람들이잖아.
<laughs> 갑자기.
그러니까 나랑은 상관없는 사람에서 나는 말을 안 해. 그래서 말을 안 했던 거야.
얼마나 아깝니?
어.
아니, 나, 나 여 얘기하니까 약간 이제 빡쳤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 인맥들을 다 날려먹, 다 날려먹었어, 나는.
어.
그런데 여, 여 얘기하니까 딱 생각나는데 인사를 다 시켜주잖아,
어.
음.
형이.
맞아, 맞아.
시합장이야. 그 시합장 얼마나 많은 사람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지.
내 시합이야. <laughs> 시합 하루 전날이잖아. 그럼 내가 어쩌겠어.
음.
막 난 이러고 있는데 강일아!
그렇지. 힘이 없지.
어, 나 인사해. 어, 또 나 하고 있는데 강일아!
대회장에 내가 아무나 소개해 주겠냐고. 근데 정말 혹시라도 대회에 연관 있는 사람들은 다 소개해 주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다. 근데 나는 그렇게 해준 사람이 보면은 딱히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어느 순간에 나도 점점 줄어들게 돼. 자, 누구한테 먼저 다가가는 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이게 생긴다? 누구한테 다가가는데 거리낌이 없었거든? 근데 이제 그게 생겨. 내가 너한테 인사 가서 어? 왔어? 이렇게 하면 얘가 나를 별로 반기지 않는데 내가 너무 반기는 것 같나? 이게 생겨. 약간.
음.
약간 생각이 많아지는 거야.
여보세요?
어, 익조야. 아, 왜 전화했냐면은 우리 형 내 동생 했을 때 너 민망했던 적 없어?
네. 아, 저는 일도 없습니다.
그 준호 형을 만나기 전에 어떻게 보면 대구에서 내 동생 우리 형 이런 말을 잘 썼어?
아, 저는 항상 뭐 우리 아우 뭐
아, 이것도 성향이 비슷한 거네.
그 강일이 형 그 있지 않습니까?
어. 어.
거의 뭐 해외 사는 먼 친척 피만 섞였지 먼 친척.
이따 연락할게, 익조야. 상경이가 이제 팔월 이십사일 날 결혼합니다. 열두 시 반이고요. 네.
선호역에서 하니까 많이 와주세요.
네, 많이 와주세요. 혹시라도 연락 못 가더라도 먼저 연락을 더 넣어주시고. 이제는 장가 가기 한 달 남았는데 기분이 어떤지.
음.
야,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음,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다시 한번 생각해봐.
아니 근데 이게 나도 예전에 형, 형한테 일단 일단 집
아니, 근데 한 번 더 생각해야 돼, 지금. 살면서 늦출 수 있는 건 늦춰야 되는데 가장 첫 번째 늦춰야 될 건 죽음. 그 다음엔 결혼.
어, 지금 결혼. <laughs>
이제 그렇게 얘기하다가 요즘엔 조금 바뀌었어.
어, 어.
그래, 안 가는 것보다 한번 갔다 오는 게 나아. <laughs> 그래, 상경 한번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와.
원래, 원래, 원래 마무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서 마무리를 지려고 했는데 그냥 이게 나는 좋아서 계속 가는 거야.
음. 음?
다, 다 편하잖아. 대부분 게스트들이 이 자세 안 나오거든.
뭐 어떻게 막, 막 이렇게 있나?
대부분 게스트들은 대부분 몸이 앞으로 나와 있지. 뒤로 가 있지 않아, 살짝.
아니야, 너 얼굴 조금 해보려고 뒤로 나온 거지.
그랬어.
아, 이것도 열받아. 얼굴이 커. 크지 않아. 아니, 크지 않아. 큰 편이 아니야. 근데 애 작지. 애 작아. 이쪽도 살, 살 빼면 작아.
이게 크지 않다는 거지 작다고는 얘기 안 했어요.
맞아. 그래서 그 아니까 열받는 거야. 지네 자, 가졌으니까. 지네들 가진 새끼들은 모르는 거야.
형 근데 진짜 운동을 시작한 목적이 뭐였어, 맨 처음에?
나는 몸이 안 좋아서 시작을 했지.
아 맞다, 형 아파서 그랬지.
배가 너무 나와서.
아.
어, 원래 뭐 있겠어.
난 저것 때문에 군대에서 하도 욕먹어가지고.
왜?
체대를 다녔잖아요, 나는.
어.
야, 너 체대 출신이지? 차단실로 따라와. 근데 체대라고 다 웨이트를 잘하는 게 아니잖아.
음.
근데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의 선입견. 전 웨이트를 할 줄 모릅니다. 야, 이 씨발 이제 뭐라 하는 거지. 그때부터 이제 공부한 거지, 나.
펑펑 울어본 적이 몇 번 없거든. 총 세 번을 대성통곡한 적이 있어. 이상경 머슬매니아 그랑프리 했을 때, 장강일 몬스터짐 첫 그랑프리 했을 때 펑펑 울었고, 장강일 결혼식 때 <laughs> 펑펑.
<laughs> 결혼식 때 맨 앞에서 자기 혼자 이러고 있어.
아, 내가 덩치가 작았으면 좋겠어. 그때는 너무 크니까 이렇게 이게 이게 다 보일 거 아니야.
더 보여, 더 보여.
저는 아직도 핸드폰 배경화면이 나 일 등 했을 장면이 아니라 이 등 했을 때 이거 보내드릴 건데,
이 등. 이때, 이때 많이 울었어, 우리.
저 때가 제일 많이 울었어 내가.
그러니까 이때가 나, 나는 얘네 보고 난 울었거든.
어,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왜 울었던 거야? 나 그때 이때. 어.
우리 둘이 있을 때는 형이 뭐, 나, 내가 나는 끝나고 딱 이 말했지. 형 잘했는데 형이 이런 게 좀 이런 것 때문에 안 됐다. 막 이런 피드백을 해줬고, 나왔는데 막 상경이랑 이쪽 울고 있는 거지.
음. 음.
근데 이제 나도 올라온 거지.
맨 처음 운 거는 익조고,
이조지.
그 다음,
어, 내가 익조를 야 왜 울어 이러다가 터졌지. 나도 터졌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오더니 같이 세 명이서 <laughs> 껴안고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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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
야, 울지 마, 임마! 내가 이래놓고.
모든 관중들한테 너무 미안해하는 거야.
죄송하다 그랬지.
미안해하면서 아, 제, 죄송합니다 저 보러 오셨는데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는 그 모습이 우리한테는 되게 막 되게 높은 형인데 형이 그 사람들 보면서 진짜 미안해하고 막 이런 모습이 너무 찡해서 막 나 참고 있는데 이쪽 하나 딱 터치니까 바바바바바박 터지기 시작하면서 다른 애들도 울었어요, 형 심지어.
이조. 나 많이 울었어. 많이 울었어.
<laughs> 그러니까 형이 옛날에는 좋아하는 거 뭐 잘하는 거 뭐 그냥 보여주자, 어, 뭐 어때 약간 이런 게 있었다면 형 모습이 많이 없어졌어.
음. 음.
유튜브도 솔직히 형 모습이 없고.
음, 나 없어졌지.
어. 회원이 대회를 뛰는 거야.
음.
대회를 뛰는데 다리에 자꾸 마비가 온대.
아.
<laughs> 유행이야 요즘 마비 오는 게.
아니, 내가 작년에 같지도 않은 미소를 짓는 거야, 내가.
<laughs>
간절하니까. 딱 영상을 보는데, 아, 이 새끼 족같네, 생각이 들어. 왜냐면은 이 미소라는 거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거거든. 뭐가 안 돼 있으니까 간절하니까 절박함에 나오는 웃음이 아, 너무 싫더라고. 너무 초라하더라고. 근데 애도 걔 있더라고. 내가 physique 나갔을 때 말도 안 되는 미소를 짓더라고.
마스크 썼어 그때.
어떤 거?
마스크 쓰지 않았어 그렇게
어.
아, 그래? 나 왜, 왜 벌써 오늘 욕하지?
했는데. <laughs> 코로나 때였는데 형?
언제 본 거야? 누구야?
벌써 오늘 욕하지?
형의 목표는 그러면?
한 번이라도 올림피아에서 내가 한국 대회처럼 만족스러운 몸을 나가고 싶은 거지.
모르?
자, 올림피아만 나가면 일이 생기니까 해외만 나가면 아, 됐다 싶은 무대를 한번 서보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그게 내 운동선수로서는 목표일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정말 한 번도 얘기하지만 대회 끝나면 팔십오 킬로그램 빼고 싶어. 좋아하는 옷도 좀 입어보고 정말 워낙 좋아했으니까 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싶어.
형은 그거 좋아하니까.
뭐 우리가 내 동생 내가 가끔 봐도 솔직히 짜증날 때 있거든요. 얘네만큼 제가 평생을 살면서 믿고 갈 만한 사람이 있나? 이 동생들을 그리고 이쪽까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이유가 지네도 힘들 때 내가 힘들다고 챙겨준 애들이에요. 그게 있어요. 내가 뭔 일 생기면은 하, 제일 먼저 와 이 새끼들은 이 새끼들이다 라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그만큼 든든한 게 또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걸 더 표현하고 싶고 그걸 더 누구한테 알려주고 싶고 그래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정말 내 동생들 뭐 상경이, 강일이, 익조 많이 어, 사랑해주세요. <laughs> 우리가 우리 가족을 보면 서운할지 모르겠지만 가족 이상으로 어, 사랑하는 동생들이라서 낯가리는 걸 많이 줄이겠습니다.
어떻게?
<laughs> 음.
나한테 형은 또 되게 너무 좋은 사람이고 내가 제가 표현을 못해서 또 그런 것도 있지만 서울에서 잘 정착할 수 있었던 건 정말 이준호 덕분에.
진짜 못하긴 해.
나한테 너무 고마운 형이라.
유학파잖아. 호주 워킹홀리데이 갔다 왔잖아. 어떻게든 먹고 살았을 거야.
외국인 노동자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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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정확한 표현이지. 정확한 표현이지.
아, 아니 나는 원래 이렇게 훈훈하려고 나온 게 아니거든. 익조처럼 꼰대 뭐 죽방 막 이, 이게 장본인이 난데 다음 기회에 저는 익조란 친구랑 같이 나와서 <laughs> 내가 한 대 맞을까봐 여기 앉은 건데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훈훈하게 돼서
음. 전 안 나올 거예요. 어. 음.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익조가 왜 그걸 잘하냐면은 익조는 과장을 시키잖아.
어.
그게 재밌는 거야. 근데 이 세 명 다 과장이 좀 약해. 다음에는 정말 재밌는 술방 한번 준비해 올 거고요. 다음에 재밌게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레즈고.
하나 둘 셋.
레즈고!
레고!